한국의 아파트 같은 높은 건물, 보통 콘도라고 부르는데요. 이런 콘도는 관리비가 한국에 비해서 매우 많이 비쌉니다. 한 달에 백만 원, 이백만 원 넘는 경우가 흔합니다. 그래서 집값이 싸다고 아무 생각 없이 집을 사면은 곤란해질 수 있어요. HOA, 관리비, 재산세가 한국의 개념과는 다르게 좀 비싸기 때문입니다. 관리비는 고정으로 매달 나가는 금액이에요. 즉 임대를 주어도 관리비는 집주인이 냅니다. 한국이랑 좀 다르죠. 전기, 수도 사용료만 임차인이 따로 냅니다. 고층 콘도를 보면은 대부분 시설이 매우 잘 돼 있어요. 엘리베이터가 뭐 여덟 개씩 있어가지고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주차장도 넉넉하죠. 사용이 편리합니다. 대부분의 콘도에는 야외 수영장이 있고 뭐 헬스장도 있습니다. 로비 라운지도 있고 관리인 숫자가 많습니다. 사용하기에는 매우 좋은데요. 반대로 이런 시설이 다 돈입니다. 관리비가 엄청 들어가는 거예요. 우리나라 주상복합 생각하면 됩니다. 타워팰리스, 시그니엘, 갤러리아 포레 같은 것도 비슷하죠. 사용하기 편리하지만 관리비가 일반 아파트에 비해서 많이 들죠.